그 맘보님 그 본인 방송에서는 그 스쿼드 할 때 굉장히 말이 많다고 좀 계속 들었거든요.
상대가 먼저 죽으면은 계속 갈고요. 살아있는 사람 보고 오른쪽을 보라고
그럼
그러니까
갈구는데.
이번엔 잔소리 메타 한번 오픈.
그래, 한번 보여주세요.
한번 해보죠. 고라니 네 마리 아니야 이거?
큰일 났다. 난 죽었다 지금.
이러면 가다가 차에 치여 죽을 텐데.
야스날로.
달려 달려도 아 괜찮아 괜찮아. 말이 너무 많아 너희들은.
미안 미안.
오케이 오케이.
어?
미안해.
아니
살아갈게.
야스날 야스날.
말하면은 그냥 들으란 말이야. 자꾸 이렇게 뭐 이렇게 토를 달아.
오케이 오케이.
야, 오.
그냥 빨리 와.
I'm sorry, I'm sorry.
빨리 차 찾아.
지금 내가
차 찾는 거 이외에는 얘기를 하지 마. 집중해. 지금 나트째야. 어? 집에 안 갈 거야?
가야지.
스태프들 눈치를 보란 말이야.
미안해.
자, 자, 빨리.
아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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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릴카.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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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릴카 죽으면 안 돼. 안 돼.
아!
야 이거
이거 오더 누구야?
아 차를 못 찾아서 그래. 차를 못 찾아서.
오더 누가 해?
와. 아 누가 이렇게 나 벙커 왔네.
파밍만 좀.
약간 그 맘보가 오디오하고 실력을 자꾸 바꾸는 실력이 있는 것 같아.
두 명이면은 할 수 있어.
그러니까
오미면 녹여야 돼. 이거 벽에 있어야 돼. 벽에. 집 안에 처박혀 있으면 안 되니까.
벽에.
벽에 등지고 주변을 보란 말이야. 벽에서 보라고. 벽에서 나와 나와. 나가 나가 다 나가서 오케이 포지션을 잡아.
오케이.
근데 이쪽에서 저쪽 보일걸? N 방향.
보인다고?
저 N 방향 보여.
나는 뒤쪽 보고 있을게.
이쪽 붙어 붙어.
뒤쪽 보고 있을게.
똘삼이 저 오른쪽 붙어라. 오른쪽으로 가라고. 오른쪽으로 가라고. 움직여. 앞으로 전진해.
오케이, 오케이. 여기, 여기.
오케이 누워.
오케이, 오케이.
그렇지.
엎드려.
젤리는 여기 있지만 반대편으로 가. 반대편으로. 지금 젤리 아니야, 아니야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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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반대편 오케이.
왼쪽 왼쪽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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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왼쪽. 더 turn around 뒤 뒤 뒤. 뒤 뒤 뒤.
여기?
아 옆쪽 옆쪽. 아 이거 답답해 죽겠네 이거.
여기 아니야?
아니지 뒤쪽이지.
그러니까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.
뒤쪽이 아 여기 이쪽 다 보고 똘삼이가 다 보고 있잖아.
아니 이것 때문에 안 들려.
그러면은 똘삼이가 이쪽에 다 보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가란 말이야.
뭐라고?
이쪽으로 가면은 괜찮다고. 이쪽으로 똘삼이가 볼 거 아니야. 똘삼이가 알지도 지금
젤려줘.
차 하나 보였어 차.
우주술 하실 때가 아니야.
SW 차.
아 이쪽은 보인다니까. 똘삼이 보이니까 뒤쪽으로 가라고. 뒤쪽으로.
아 내가 이쪽으로 하라고?
아니야 뒤쪽으로 가라고. 이쪽 그래 이쪽으로 가란 말이야. 이쪽으로 가서 여기 엎드려.
차 온다.
오케이 막아.
240방향.
아, 그 사이에 차가 와.
오케이 오케이.
그렇지 그렇지.
그렇지!
한 명 누웠고.
와. 야 배달 왔다.
오!
오케이. 젤리 뒤, 뒤, 뒤.
오!
젤리 뒤, 뒤, 뒤.
뒤에 뒤에 젤리 뒤에 옆에 뒤에 뒤에. 와.
아 이거
아 배달
나쁜 놈들.
사운드가 이상하네 이거. 아 뒤가 왜 안 들리지?
아 뭔 소리야. 잘 들렸는데.
나 왜 안 들리지?
70만 원짜리라고.
나 왜 안 들려 이거?
그렇지.
바로 뒤에 왔어?
헤드셋.
아.
아 까비. 아 못 들었어.
아, 그래요? 아, 지금 맘보님의 방언이 터지면서 채팅창도 굉장히 활성화가 됐고 지금 몇몇 분들은 입 닫아라 맘보야. <laughs> 입 닫고 게임에 집중해라는 분도 몇 분 계십니다만 전반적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밝아졌어요.
좋았다.
네.
어떻게 보세요, 똘삼님?
굉장히 쓸데없는 말을 하겠지만 예, 좋았어요. 오디오 꽉 차니까.
나쁘지 않았어.
나쁘지 않았어.